네, 안녕하십니까. 카이바이오텍 대표이사 김영덕입니다. 저희 카이바이오텍은 작년 12월 말에 상장하여 지금 첫 번째 IR을 하게 됐는데 모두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러면 처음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 소개를 좀 먼저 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사 개요입니다. 저는 지금 카이바이오텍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 또 세안산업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2년 12월에 회사를 설립하여 자본금은 53.6억, 그리고 주요 사업은 방사선 의약품 제조 및 위탁 생산, 그리고 의료기기 개발 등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소재지는 전라북도 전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임직원 수는 13명이고 저희 홈페이지는 카이바이오텍.입니다. 저희 2012년에 회사 설립하여 2013년에 저희가 임상실험하고 있는 카이에 대한 기술가치 평가를 하였고, 2014년에는 마이크로카이 성적서를 확보하여 성적서를 확보하고 그리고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에 저희 지금 쓰고 있는 건물의 기공식을 하였고, 2015년에는 저희 생산시설이 완공되고 또 연구소 기업 전북 연구특구 1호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킨스라는 기관, 방사선 안전을 담당하고 있는 국가기관인데, 여기에서부터 의약품에 대한 생산, 방사선 동위원소의 생산의 허가를 득했고, 그리고 처음으로 F18과 C11 등을 생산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카이 시제품 연구를 착수했고요. 2016년에는 종양진단을 위한 FDG를 생산을 시작하였고, 그리고 뇌질환과 전립선 진단을 위한 C11 메사이오닌을 생산하였습니다. 그리고 GMP 설계 및 구축을 하였고, 마이크로카이 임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킨스의 의료기기 허가를 받았고, 그리고 의약품 GMP 적합 인증을 받았으며, 그리고 의료기기 GMP 적합 인증 3등급 획득하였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는 <clears throat> 마이크로카이 IND를 식약처로부터 승인받았고, 그리고 또 세계 병원, 세브란스 병원과 전남대병원 그리고 전북대병원으로부터 저희 IRB 승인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카이 임상시험을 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저희가 lutetium dotatate 임상시험 허가 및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임상시험 일상 식약처로부터 허가를 받았으며 <clears throat> 서울대학교 병원하고 지금 일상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lutetium dotatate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허가받아서 올해까지 총 25분의 환자에 대해서 치료 기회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2021년에는 주식회사 셀비온이라는 회사로부터 그 CMO 계약을 맺고 셀비온의 제품인 lutetium 디굴이라는 제품을 전립선암 치료제인데 이거를 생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디굴도 마찬가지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아서 그 치료 그 전립선암 환자 및 PSMA positive인 환자들에 대해서 그 치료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 같은 해 역시 그 두캔바이오로부터 알츠하이머 imaging 진단제인 뉴라체크 주사를 license in했고, 그리고 위수탁 계약을 맺었습니다. 2022년에는 작년에는 합성 및 정제 시스템 연구 개발했고 한국원자력의학원과 같이 공동 연구 중입니다. 그리고 작년 말 말씀드린 대로 2022년 12월 23일 날 코넥스 시장에 상장됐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올해 3월 말에 lutetium dotatate 임상 2상 식약처부터 저희 승인 받았습니다. 네, 저희가 크게 이렇게 <clears throat> 표에 드리는 대로 이렇게 네 가지 사업 영역 하고 있는데, 의약품 의료기기 GMP 받아서 그 CMO, CDMO 위탁 생산 및 위탁 개발 생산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사선 안전관리 기준 KINS 허가를 득해서 지금 방사선 의약품과 방사선 관련 의료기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의약품을 생산하기 위한 자동화 모듈 디자인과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GMP 2020년 12월 28일 날 적합 인증 다시 갱신 받았고, 그리고 의료기기 GMP 받았고, 2021년 9월에는 KINS 안전관리 허가 적을 다시 득했습니다.
저희는 저희 대표이사 저희고 생산팀, 품질관리, 그리고 연구팀, 경영관리팀, 그리고 방사선 안전관리팀 이렇게 팀을 이루고 있고요. 그 이사에서는 뭐 사내 이사에는 연구소장인 권정일 소장이 사내 이사로, 그리고 비상근 이사로 임석태, 뭐 최경석 이사, 그리고 감사로 회계사인 김상혁 회계사가 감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저희 저기 기업 연구 역량인데 하단에 보시는 것 같이 저희 출원 9건 했고 등록 7건, 특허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부설연구소 인증 받았고 연구소 기업 등 인증 받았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희가 첫 번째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는 것은 마이크로카이 임상시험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CRO를 써서 지금 5개 병원과 임상시험 진행 중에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처음 3개 병원, 세브란스, 전남대, 전북대병원, 그 다음에 서울성모병원, 은평성모병원 이렇게 총 5개 기관과 임상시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임상 시험하고 있는 마이크로카이 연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생분해성 고분자 합성 기술을 이용해서 인체에 데미지를 주지 않는 그런 폴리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방사선 동위원소의 iodine 131을 표지하여 그 방사선 효과를 낼 수 있는 걸로 기획하였습니다. 국내 최초고 순수 개발 기술로 저희 목적은 간암 치료 혈관 내 색전 촉진형 보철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것 같이 저희가 intervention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시술을 하시고 방사선과, 영상의학과에 이 카테터를 대퇴부를 통해서 주입해서 이 저희 마이크로카이를 이쪽으로 주입하면 여기 간 동맥 흐르는 데서 이 저희 제품이 간암이 있는 부분에 그 혈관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방사선 색전 효과뿐만 아니고 방사선의 그 radiation을 이용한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저희 제품이 고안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국내 간암 시장에 고성능 저비용의 대체품을 출시해서 환자의 경제적 부담을 감소시킬 목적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 간암은 뭐 사망률 2위고 생존 뭐 유병률은 7위고 1인당 비용 한 6,600만 원 정도. 그리고 또 특히 그 간암은 그 아시아권에서 높은 그 발생률을 보입니다. 그리고 경쟁 제품으로는 뭐 설스피어라는 제품과 테라스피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2018년 3월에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서를 획득해 IND를 획득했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5개 병원에서 지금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코로나로 인해서 환자 모집이 좀 늦어진 그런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그리고 하지만 그 기관을 확대 전략을 통해서 마이크로카이의 임상시험을 가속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총 75건 중에 지금 61건이 임상시험이 지금 실시됐고 이제 14케이스 정도 남았습니다. 이 사진들은 각각의 병원들의 그 게시 미팅, 그리고 저희 이제 해외에서도 몽골 뭐 이런 중국의 그 산동 제1의과대학 태산병원과 공동 협약을 좀 맺고 저희 기술을 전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저희가 lutetium dotatate를 지금 서울대병원하고 진행하고 있는데 일상은 지금 완료되었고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이 3월 말에 올해 3월 말에 이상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 특징은 고순도 방사선 동위원소인 non carrier added lutetium 177을 사용하고요. 그래서 또 지금 팔리고 있는 지금 2년 전에 노바티스에서 루타세라라는 이름으로 지금 국내에 지금 출시를 했는데 이 제품에 비해서 좀 범용성이 높습니다. 저희 그 제품은 GEP-NET이라고 하는 신경 내분비 종양의 그 한정돼서 지금 사용 허가를 받았는데 저희는 그 somatostatin receptor를 반응하는 암종, 예를 들어서 GEP-NET뿐만 아니고 paraganglioma, neuroblastoma 등 기타 희귀질환에서도 쓸 수 있는 이런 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Lutetium dotatate 연구는 지금 서울대와 같이 하고 있는데 이게 유병 인구 2만 명 이하의 희귀 질환이고 그 전에 저희가 임상시험을 19년에 받기 전에는 지금 환자들이 말레이시아나 또는 저 독일로 그 비행기를 타고 가가지고 치료를 받고 그래서 비용도 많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루타세라 또는 저희 지금 연구 지금 임상시험 중에 의약품을 빨리 도입해달라고 여러 그 환우와 또 환자들에서 강력히 요구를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임상시험 허가를 득함과 동시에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아서 저희가 환자들한테 그 임상시험에 recruiting 하지 않는 그런 치료 기회를 환자들에게 지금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3월 27일 날 저희 임상 2상 승인 받았고요. 그리고 서울대하고 함께 저희 임상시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1상에서는 7명에 대해서 저희 임상시험을 하였는데 2상에서는 현재 20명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저희가 루테슘을 받아서 합성을 저희가 개발한 모듈을 통해서 합성을 하고, 그리고 또 그 방사선 물질이기 때문에 특별한 여기 보시는 사진같이 차폐를 하고 저기 특수 차량에서 운반하는 그런 플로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방사성의약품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합성 정제 분주 위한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왼쪽에 보시는 것 같은 자동 모듈을 개발했고요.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가지고 저희가 이 개발한 이런 기기를 자신감을 갖고 그 다음에 전북대 학교에서 요구하던 하는 마이크로카이 이제 마이크로 입자 그 인젝터라고 하는 기기도 지금 저희가 개발을 했고, 그리고 원자력의학원에서 요청에 의해서 copper 64 생산 및 정제 모듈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는 것 같이 저희가 어떻게 장비가 구동되는지를 지금 플로우 그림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저희 회사 지금 매출이 나고 있는데 작년에 40억 정도 매출을 했고 올해도 40억, 한 50억 정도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clears throat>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FDG, 그 다음에 뉴라책 주사, 그리고 치료용 방사성의약품 디굴 위탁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지금 저희 현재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FDG는 지금 코넥스에 상장돼 있는 두캔바이오, 또 코스닥에 있는 퓨처캠도 같이 생산하고 있는 방사성의약품에서 블록버스터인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그 두캔바이오부터 저희가 license in해서 지금 저희가 뉴라체크 주사 알츠하이머 진단을 위한 주사제를 지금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하고 lutetium dotatate 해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쪽에서도 저기 환자가 부담하고 있어서 매출이 좀 발생하고 있고, 셀비온의 그 저기 PSMA 그 전립선암 치료제인 PSMA 디굴이라고 하는 제품을 위탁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산업 비전은 지금 2021년에 56억 3천만 달러 정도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이제 매년 뭐 한 8.7% 정도 이제 저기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2026년에는 8.9 billion 정도 시장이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 iodine 131이라는 동위원소를 많이 사용했었는데 1970년대부터 90년대까지는, 그 다음에는 2000년대 그리고 2000년 10년대까지는 lutetium 177, 그러나 2020년에 와서는 이제 악티늄 225를 포함한 이제 alpha particle이 이제 각광을 받으면서 이제 치료제의 그 트렌드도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세대라고 하기는 <clears throat> 좀 그렇지만 뭐 F18, C11, thallium 201, 뭐 iodine 123 등을 이용해 가지고 진단에 방사성 의약품이 주로 사용되었다면은, 그 다음에는 최근에는 이제 copper 64, 뭐 iodine 124, 지르코늄 89, PB203 등 이런 동위원소들이 개발돼 가지고 진단용으로 사용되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lutetium과 이트륨 90 이런 동위원소에서 벗어나서 이제 tin 117, 뭐 copper 67, 아스타틴 211, 그리고 악티늄 225, 그리고 PB12 등 이런 알파 선원을 내는 이런 동위원소들이 지금 널리 임상시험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왼쪽 그림이 저희가 준공한 카이바이오텍 본사 사옥이고요. 그다음에 저희 생산시설들 기공식했던 사진, 그리고 몽골에서 지금 뭐 기술 전수를 위해서 방문한 사람들과 찍은 사진, 그리고 제가 뭐 표창장 받은 사진, 그리고 산동 의과대학과 MOU 맺은 그런 사진들, 이런 것들을 넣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